파는 거야, 파는 거야, 파는 거야. 악플러들 약 올리는 컨셉. 파는 거야. 오래간만에 도요타차 팔았습니다. 내가 개인적으로 일본을 좋아하진 않습니다.
진짜. 네.
하지만은 일본 차는 좋습니다. 도요타 시에나 팔았습니다. 야, 대박 차인데 또 사연이 있다.
와우.
이분이 나한테 또 재구매를 엄청 많이 했잖아. 5대째 재구매입니다. 요거 전에 뭐 물어봤는지 알아요?
뭐예요?
우루스 물어봤거든?
브루스.
근데 우루스 살려다 이거 산 거야. 왜 그런지 알아요? 사모님이 컨펌을 안 해줬어. 카이엔 지금 타고 계시거든? 사모님은 카이엔, 사장님은 GLS. 야, 2018년부터 꾸준하게 재구매해 주시는 우리 고객님이십니다. 어디 사업하시는 분이셔. 사업하시는 분인데 무슨 사업인지는 잘 몰라.
네.
다 어떻게 외워? 근데 이거 누구 차인지 알아요?
이게 누구 차인데요?
처남차.
처남분도 차를 사주신 거예요?
<laughs> 누나가 없잖아, 넌.
저 누나 없어요.
진짜 우리 매형이 나 차 이거 사주면은 나 진짜 충성을 다할 것 같아.
진짜 충성
뭘 바꿔드리는 건지 알아? 심지어는 X5였어.
드리겠어요?
처남한테 X5 줬는데 리스해줬어. 근데 주행거리 너무 많다고 바꿔드렸어. 지금 10만 킬로 타고. 야, 나 진짜 그런 매형 있잖아?
대박이네.
그러면 나는 매형 사랑합니다. 앞에 보니까 옛날에 엑센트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.
흰수염이에요. 흰수염 모르시죠?
흰수염 고래? 흰수염 고래 윤도현이야?
원피스의 흰수염.
아, 진짜? 이거?
네.
흰수염? 사랑합니다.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. 다음에 또 만나요. 이렇게 진짜 이런 텐션인데 계속 문의가 와!
네.
여기 유튜브 찍으시는 분 있잖아.
아, 그 정신 <laughs>
솔라가드. 아, 진짜. 한번 보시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좀 강력한 걸 보내줘야 돼. 그러니까 또 이럴 것 같은데 댓글. 나이 50 맞냐? 이럴 것 같은데. 52이야! <laughs> 야, 베이지 시트 좋지? 도요타 베이지. 도요타 베이지는 투톤입니다. 카니발 하이브리드 살라 그랬어. 왜 이걸로 바꿨는지 알아요? 그건 2륜밖에 없더라고. 카니발이 2륜밖에 없는 거 나 처음 알았어.
아.
난 전륜이니까 그냥 타세요 그랬는데 반드시 4륜이 필요하다 그러더라고요.
네. 반드시 4륜.
처남의 안전을 위해서 4륜을 사주는 그 매형 정말 눈물 납니다. 그리고 이거 꼭 찍어달라 그랬어. 처남한테 기념으로 준다 했어. 돈 받기로 했어. 그래서 내가 출고용품이 요거 하나 준 거야? 도요타에서 보낸. 야, 이거 뭐야?
맞네요, 근데.
너 놔두고 간다고 근데? 클러치 놔두고 갔다 누가. <laughs> 야, 이거네. 아, 나 대단한 건지 알았더니 사용설명서.
뭐예요, 이게?
나 클러치인 줄 알았어, 이거. 구찌 비슷하지 않아? 별로야? <laughs> 아무것도 안 줬어. 야, 이거 출고용품이라고 주는 거야? 야, 이렇게 보내면 욕먹지. 어?
이거 엄청 먹죠.
너 진짜 7천만 원짜리 차 샀는데 출고용품 요만큼 받으면은 뭐 있어, 여기?
그러니까요. 기분 나쁘죠, 이거.
기분 나쁘잖아. 이거 뭐 초콜릿도 아니고.
기분 엄청 나쁘.
뭐지? 뜯어볼 순 없지. 그지? 아, 그래서 내가 이거 출고용품 이만큼 준비했어. 포르쉐 걸로 드렸어, 내가. 포르쉐 살 때도 이 고객님 이만큼 안 드렸어. 야, 이거 auto sliding door 되나? 와우! 되는구나, 이거. 야, 요렇게 배열이 좋네. 7인승 배열 참 좋지. 그 카니발 7인승 타니까 이제 9인승 못 타겠더라.
네.
9인승 하면은 무릎 나갈 것 같더라, 보니까. 그리고 이게 7인승 배열이 카니발 7인승이랑 똑같아요.
네.
봐봐요. 여기 파져 있는 거. 대박이지?
어?
아, 이렇게 공간이 또 파져 있네요, 여기.
이렇게 여기 골프백 다 들어가잖아. 여기다가 이제 포르쉐 거 넣어드리는 거지. 포르쉐 거. 야, 이거 사모님 드리라고. 받았을 때 기분 좋아야 되잖아. 벤츠 보스턴백 넣어드리고. 그 우산은 기본이잖아. 그지? 요번에 AMG 우산으로 드렸어. 15,000원짜리. 이거 트롤리백까지. 박스 하나는 드려야지 그래도. 자, 인사할게 이제. 매형분께 감사하세요. 야, 나 요즘 인사하는 컨셉이야 이거.